라타로에서는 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발매했습니다. 이천오백 년 역사의 주역점을 천기누설의 형태로 편집해서 여러분에게 제시합니다. 오 분 전후의 예습 영상 여덟 개만 보시면 누구나 한 시간 내에 최고의 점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카드는 부록으로 첨부되어 있습니다. 카드만을 구입하시려는 분은 아래 계좌로 송금하시고 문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확인하시고 평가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에 계신 교포분이라면 아마존에서 에스아이엘제이오엔을 엔터하시고 실전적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실전적천수 칠백오십 회 시간입니다. 오늘은, 오늘도 역시 전번 시간에도 사주사례 공부를 했습니다만은 오늘도 사주사례 공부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식은 전원, 전원일기에서 호연을 했던 배우 박윤배의 사주입니다. 정해, 기유, 신축. 정해, 기유, 신축. 이 사주는 대단히 신강합니다. 화생토, 토생금으로 시주를 알지 못하지만 순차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고 신강한 사주로 보입니다. 게다가 지지에는 유축이 있어서 사유축의 시대에는 대단히 활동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관성이 연간에 있고, 다시 말해서 관성하고는 조금 멀고, 관성이란 것은 직업이기도 하고 내 생명 건강과 관련된 일이기도 하고 자식과 관련된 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약간은 차가운 듯한 사주입니다.
대운을 보면 이 사주에는 정미, 병오, 을사 기간 동안은 관성이 적절하게 잘 들어와서 이 사주가 대단히 따, 따뜻하게 모습이 갖추어졌고 활동도 대단히 활발하게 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계묘대운, 임인대운이 들어오면서 그 안 그래도 차가운 사주가 더욱 차가워지게 되는 모습이 됩니다. 관성과도 멀어지고 일하는 것과도 멀어지고 자식과도 사이가 멀어지고 나는 차가워지게 된 것입니다. 칠십삼 세에 돌아가셨으니까 천수를 다했다고 말하기도 그렇고 조금은 아쉬운 느낌이 들긴 합니다만 계묘 임인의 대운이 오는 시절을 어찌 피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은 자료를 준비하다 보니까 이상하게 대운 이야기를 많이 할 것으로 예상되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주는 경술, 기축, 신축, 기축, 기축, 기축의 보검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 사주는 화가 지금 없습니다. 그리고 꼼꼼히 조금만 보면 아, 종강격 사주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종강격은 인성이 주를 이루는 것, 종왕격은 비견급제가 주를 이루는 것. 그런데 관성이 전혀 없는데 경술의 술 안에 화가 술, 신, 신정무가 들어 있습니다. 정화가 술 안에 들어 있으니 종강격의 사주인데 탈법, 편법, 정상적인 방법보다는 약간 편법을 동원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닌가 하는 느낌도 듭니다. 이 사주는 효신에다가 묘자, 멸자입니다. 땀 흘려 사는 사람이 아니라 누군가를 기다, 거느리고 살아야 하는 모습입니다. 관성이 없기 때문에 사람은 많이 거느리겠지만 법을 위반할 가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종강격이라고 하더라도 제일 싫은 것은 특히, 특히 조금 표현이 잘못됐습니다. 제일 싫은 것은 관성, 그 다음에 재성입니다. 관성 대운이 올 때는 망가질 수 있다는 것이 이 사주의 대단한 특징입니다. 완전히 망가져 버릴 수도 있습니다.
술토, 기토, 축토, 축토, 기토의 강한 생을 받았지만 신금이 강한 관성의 영향을 받아서 없어져 버리면 그대로 쓰러져 버리는 모습이 되어 버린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사주는 신축은 아닙니다만, 신축일주는 아니지만 신축이 연주, 월주, 일주에 있습니다. 보검의 모습으로 대단히 강한 모습이 나타나고 성격도 날카로울 것으로 생각이 드는 모습입니다. 사주가 안 좋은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이 사주는 관성인 축과 그리고 인성인 신금이 어울려져서 임수를 생해주고 있습니다. 관인상생이 잘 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관성에서 인성으로, 인성, 토에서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까지, 목은 바로 임목이 식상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사주는 대단히 차가운 것처럼 보여지지만 을사, 병오, 정미의 화가 재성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집안이 아주 번성했던 여성의 사주입니다. 시가도 친정도 아주 잘 발달했습니다. 임수가 일간이 많은 생을 받지만 식상으로 가는 목이 조금 부족한 듯 하지만 초년에 임인, 계묘, 갑진이란 대운이 받쳐주어서 그 부족함이 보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사, 병, 정의 모습이 있어서 재성이 아주 크게 넉넉하게 발달되었습니다. 친정과 시가가 아주 잘 번성했던 집안의 여성의 사주였습니다. 이 사주는 상관견관의 사주입니다. 갑술, 임신, 신축, 임진. 갑술, 임신, 신축, 경진, 임진. 금이 둘, 토가 셋, 수가 둘입니다. 물론 목도 하나 있습니다. 토가 셋이나 되어서 토다 매금의 모습이 보이기는 하지만 일간신금도 임수, 일간신금도 그렇게 약한 편이 아니라 나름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인데 화가 술토 안에 들어있고 원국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일간 신금에게 임수는 상관입니다. 상관이란 것은 정관이 오면 언제든지 칠 수 있는 것. 신금의 정관은 바로 병화입니다만은 병화가 아니더라도 관성이 오면, 정화든 병화든 오면 상관, 견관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이 이 사주의 모습입니다. 실제로 이 사주는 신축명식의 여자분께서는 재혼을 하셨지만 잘 되지 않았고 그 이외에도 또 다른 남자분이 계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운에서 화가 오니 상관견관이 일어나고 남편과 헤어지는 모습이 자주 연출되었던 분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는 신금의 자식이 임수인지라 내가 생애해 놓은 임수의 도움을 또한 많이 받았던 것이 또한 사실입니다. 남편의 운은 없지만 자식의 운은 많이 받았습니다. 이 사주는 남편 덕은 없는데, 남자 덕은 없는데 자식 덕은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진술 충미 중에서 미토가 보이진 않지만 술토, 축토, 진토가 있으니 사명의 모습, 충의 모습 같은 것이 평생 동안 있었을 것으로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식상운이 어쨌든 강하니 자식 덕은 볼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금생수 수생목이 되니 자식이 돈을 벌어서 나에게 효도를 하는 모습을 나는 맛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